어, 도라지 산행에 왔습니다. 예, 예, 계곡 쪽에 보니까 어, 줄기가 좀 괜찮은 것이 하나 있어 가지고, 예, 줄기가 있습니다. 예, 보면은 예, 대두가 있고 한번 잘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도라지를 캐봤습니다. 어, 도라지가 어, 이건 줄기가 올라오시고, 어, 도라지가 세 가닥으로 뿌리가 세 가닥으로 뻗어가지고 그래도 보기가 상당히 예, 좋습니다. 굵기도 있고 어, 묵은 도라지. 담금용으로 아주 보기 좋게 세 가닥으로 뻗었기 때문에 담금용으로 아주 적당한 그런 모양새입니다. 네, 도라지 산행 중입니다. 전에 왔던 그런 구강자리 산에 들어왔습니다. 한참 돌아다니다 보니까 여기 도라지 씨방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열한 개 정도 달려 있습니다. 대가 있고, 대가 거의 대가 가슴까지 가슴까지 올라오는 것을 한번 키로 한번 재봤습니다. 어, 여기가 뒤도 부분인데, 예, 뿌리가 내리 부분까지 약 밑으로 쭉 해봤습니다. 예, 끝까지 뿌리가 안 다치게 끝까지 한번 잘 캐봤습니다. 한 길이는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네요. 예, 끝까지 캐봤습니다. 음, 도라지 씨방하고 줄기, 그 다음에 도라지 길이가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 된다는 거. 예, 밑에 잔뿌리까지 끝까지 잘 캐봤습니다. 어, 씨방은 저 다 씨가 어, 튕겨져 나갔기 때문에 씨, 현재, 현재로는 씨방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캐온 도라지를 깨끗이 씻은 다음에 숯불 위에 올린 다음, 그런 다음에 이쑤시개를 이용하여 틀어진 부분을 반듯하게 정렬한 다음 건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건생을 한 다음에 그 담금주 병에 그 일자로 놓기가 아주 용이합니다. 저만의 방식이기 때문에 이런 방법도 써보면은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 이렇게 나만의 방법을 한번 올려봅니다.